오늘부터 정화 들어갑니다. 그럼 정화의 물상부터 일단 되짚어보고 갑시다. 정화의 물상, 아는 대로 다 짓거려 보세요.
예쁘다.
예쁘다?
달빛, 달, 별빛, 별빛, 촛불, 집중력,
어? 별빛? 자, 별빛, 촛불, 집중력, 또
문화, 문명,
문화, 문명,
문명, 갈고리, 갈고리, 갈고리.
갈고리?
이렇게 휘어져가지고
이게 무슨 정자야? 이거?
못처럼 생겼잖아요.
아, 이게 무슨 정자냐고.
갈고리 정.
갈고리 정이라고 있어요? 고물의 정, 고물의. 아, <laughs> 참. 그러니까 잘난 척을 계속 하잖아? 꼭 걸려. <laughs> 갈고리가 맞긴 맞는데 갈고리 정이 아니고 고물의 정.
아니, 선생님이 여쭤보시니까
아니, 그러니까 근데 고물회가 뭔지 알아요?
고물에는 몰라요.
이렇게 이렇게 긁는 거, 곡지 긁는 거.
그런 거 맞죠? 그러면 그 저건 옛말이고 이건 현대말이고 똑같네.
<laughs> 고물회는 고물회는 구어, 얘는 신조어야?
옛말.
아니, 고물회는 옛말, 갈고리는 현대어? 에이, 갈고리는 이거지. 코 깨는 거. 코 깨는 게 갈고리지. 낚싯바늘처럼. 그죠? 달라요. 아, 아니, 국어 잘했다며. 국어 잘한 거 맞아? 아무 말 대잔치만 잘한 거지? <laughs> 자, 또. 중요한 게 안 나와서 지금. 또 뭐야. 일단 하나 힌트 줄게요. 일단 정신. 만물의 정신을 정화라고 그래. 문자란 뜻도 있어요. 문자, 문명 이런 뜻도 있어. 거기다가 이제 가장 중요한 정화의 속성. 자, 이거는 정화의 물상이잖아요. 정화의 속성. 고정, 고정, 달. 그러니까 이 달은 그 여성들의 생리주기하고 밀접하게 관련됐어요. 그래서 이십팔 일 주기잖아. 그리고 이게 월이야. 또, 그 다음에 이제 화니까 전기, 전자. 이런 게 물상이라면 일단 정화의 속성. 정화하면 한마디로 중력이야, 중력. 중력인데 무슨 중력? 집중력.
이건 포커스. 정화가 최고 좋아하는 글자. 갑목. 정화가 최고 싫어하는 거. 수. 왜 정화는 수를 싫어해요? 자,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빠졌어. 정화하면은 열이야, 열. 열이 하는 작용이 뭐냐? 열이 하는 작용. 자, 열을 가하면 수분이 증발돼야 안 해요?
해요.
수분이 증발되면 딱딱해져요? 물렁물렁해져요?
딱딱해져.
응? 자, 열을 가하면 수분이 증발한다. 수분이 증발하면 딱딱해진다. 그러니까 이게 뭐야? 고체화시킨다. 정화가 하는 역할. 딱딱하게 한다. 뭐를 딱딱하게 한다? 뿌리를 딱딱하게 하면 어떻게 커?
열매를? 열매를 딱딱하게 한다.
음.
예. 자, 경금은 익혀주지만 수분을 증발시켜주는 건 정화잖아요.
그렇다고요. 자, 그럼 얘는, 얘는 뭐예요? 설익었어요? 딱딱하게 익었어요?
설익었죠.
설익었으니까 뭐로 익혀요, 일단?
정화로.
정화는요, 불 떼는 거야. 불 뗀다고, 열기로. 얘는 빛이야. 따끈따끈한 태양열이 정화예요.
정화는 경금한테 하는 일이 없어요.
쇠를 녹이는 역할이에요. 자, 이때 경금한테 정화는 무슨 역할을 하냐면 용광로 역할을 해.
음, 변하게 만드는 데만 하고, 그러면 신금은
그렇지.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경금이 정화를 만나면 흐물흐물 녹는 거야. 그래갖고 뭐로 돼요? 임수로 돼요. 그러니까 임수는 용광로에서 녹은 물이야. 응?
음, 그래서 목이 탄생하는구나. 녹아서 다시 탄생.
그렇지. 그렇죠. 갑자기 또 총명해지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딱딱한 거에 열기를 가하는 거는 신금이라고. 정화가 최고 좋아하는 게 갑목이야. 그러면 왜 갑목을 좋아하냐 이거야.
을목으로 만들어서 쓰려.
을목을 만든다고? 갑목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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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 내가 지금 헷갈렸어요.
지금 아무 말 대잔치라고 막 <laughs> 갑자기. 아니, 아무거나 괜찮아요. 정답 없어. 자, 정화는 열이잖아요. 열이기 때문에 열이 꺼지면 안 돼. 열이 식으면 안 돼. 그 정화는 수분을, 수기를 되게 싫어해.
그럼 맞네.
그럼 이 수기를 말려주는 게 뭐냐 이거야. 이 수기를 말려서 연료로 떼주는 게 뭐냐 이거야. 그게 갑목이라고. 왜 갑목이에요? 자, 갑목은 뭐야? 임수를 흡수하지. 수생목을, 그죠? 수생목으로 흡수해서 갑목한테 장작 역할을 하는 거야. 그래서 정화는 갑목을 만나면 꺼지지 않고 활활 타요.
아, 그러니까 정화의 땔감은 맞네요. 그죠?
그렇지. 그래서 갑목이 정화의 땔감이야. 정화일간이 연간에 갑목이 있다. 국가 조상자리죠.
국가 조상의 음덕을 받는다. 그래서 정화가 갑목을 보면 대부분 좋아요. 특히 연월에서 갑목을 보면. 근데 정화가 시에, 시에서 갑목을 보면 갑진시에 태어나. 그래서 이 정화한테 갑목은 귀한 존재야. 귀하다. 그래서 정화는 갑목을 됐다 좋아한다. 갑목은 됐다 좋아하는데 을목은 뭐다? 을목은 습목이에요. 축축하다는 얘기예요. 풀처럼. 거기다가 예를 들어서 모닥불에다가 축축한 풀을 얹어봐. 연기 나죠? 그리고 타는 속도가 되게 느리지. 그래서 고전에 뭐라고 나오냐면 습을을, 자, 습을은 정화를 상하게 한다. 그래서 습을상정이라고 그래요. 정화가 갑목을 보겠는데 경금까지 있다. 그러면은 경금이 갑목을 쪼개서 정화 연료 역할을 해준다. 이것을 벽갑인정이라고 그래요. 벽갑인정. 쪼갤 벽자야. 갑을 쪼개서 인정. 이렇게 해도 돼. 정화가 경금을 날카롭게 단련시키면 이 경금이 갑목을 잘 쪼갤 수 있어. 그래서 이걸 벽갑인정이라고 그러는데 뭐 벽갑인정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런데 정화가 을목을 만나면 습목이 돼서 정화가 잘 타지 않는다. 그리고 을목은 또 뭐야? 바람이라 그랬죠? 정화가 바람을 만나면 정화의 등촉불이 꺼진다. 또 정화하는 역할 또 뭐야? 등촉불. 여기서 등촉불이라는 의미는 뭘까요? 어둠을 밝힌다? 뭐를 한다? 안내자 역할을 한다. 구도자 역할을 한다. 그래서 종교인들이 많아. 정신을 활용하는 사람들이 많다. 정신 문명. 그게 정화예요. 그러니까 정화가 똑같은 목을 보더라도 갑목을 볼 때하고 을목을 볼 때하고 판이하게 다르다. 자, 정화가 을목을 보면, 정화가 을목을 볼 때 이 을목을 지지로 내리면 묘목이죠. 정묘야, 그지? 근데 을목의 성향하고 정화의 성향하고 같이 가요? 반대로 가요? 목하지? 같이 어디로 가요? 자, 봐요. 을목의 성향은 집중력이 강해요? 산만해요? 막 돌아다녀요? 산만하죠? 정화는 차분히 앉아서 집중하는 걸 좋아해요? 나돌아다니는 걸 좋아해요?
고정한 다음에 아까. 응? 자, 고정 집중하는 거를 잘하죠? 그러면은 정하고 을목하고 성격이 반대예요. 같이 가요? 근데 왜 같이 간다고 그래요? 정묘라든지 정화가 을목 보는 건 뭐야? 을목의 산만한 기운을 정화가 어떻게 못하게 막는다. 얘는 막 활발하게 확산 팽창하라고, 얘는 수렴 수축하러 가요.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그러니까 정묘일주는 뭐야? 그런 직업이 뭐예요? 교육이에요. 그 선생, 선생. 근데 정인이라는 건 없잖아. 병, 묘도 없고. 천간이 음이죠? 그럼 지지도 음이야. 천간이 양이죠? 지지도 양이야. 천간과 지지는 음양이 똑같다. 임진, 임자, 정유, 갑진. 항상 연월과 일시를 구분해서 비교해 보시라. 자, 임진, 임자죠. 자, 이렇게 연월에 임진, 임자가 있잖아요. 되게 똑똑해요. 어쨌든 총명해. 응? 그런데 정화는 수기를 좋아한다, 싫어한다? 정화는 왕성한 수기를 싫어한다. 거기다가 연간과 월간이 임수, 임수로 복음이야. 이때 연월에서, 연월에서 정화가 하는 역할은 뭐죠? 자, 정화가 하는 역할, 등촉불로 뭐한다? 어두움을 밝힌다. 그런 역할을. 그러니까 돈하고 관련이 있어 없어? 이때는 삼십 이전에는 돈하고 관련이 없죠. 뭐 하는 역할? 등촉불로 어둠을 밝히는 역할. 그런데 자, 여기를 오니까 뭐가 왔어? 내가 화기를 만났는데 여기 화기가 강하게 들어오면은 화기가 하는 속성이 뭐야? 금을 재련하는 역할이야. 그럼 금이 여기 있죠, 그지? 그러면은 화기가 강해지면 이놈이 어떻게 돼? 열기를 잔뜩 품겠지. 그러면 이게 어디로 가? 일로 부러지죠. 그러면 요 유금의 역할이 좋아, 나빠?
좋아요.
되게 좋죠? 근데 남자니까 이 유금이 누구예요?
해보자.
배우자지? 마누라? 마누라 덕이 좋아, 나빠? 마누라 덕이 되게 좋다. 자, 이 사람은 초년에는 고생했지만 중년 이후로 넘어가면서 돈을 많이 벌어서 수백억 자산가가 됐다.
그렇게도 보지만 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임진 임자가 딱 관이잖아요. 관, 그죠?
응? 응?
본인한테 그 관을 진토로 넣어서 유금으로 가져오고 본인이 그걸 노리고 다시 자식 때까지 넘어간다.
응. 오! 와, 갑자기 똑똑해지네? 자, 봐요. 이 진토 속에 있는 이 수기들이 돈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놈을 진토로 이렇게 끌고 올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복음으로 끌고 와. 또 시간이 이렇게 가니까 어?
진유합으로.
어 진유합으로도 끌고 오고. 그리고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니까 임수, 임수, 자수들이 진토 속에 담기죠. 이 수기들을 여기다 담으니까 정화를 끄는 역할이 멈추겠지. 이것도 재물이지? 이놈을 진유합으로. 그리고 또, 그리고 이 진토를 누가 차겠어? 갑목, 인성이. 그래갖고 목상화 이렇게 주지. 그래서 이 사람은 말년에 엄청난 돈을 벌었다. 그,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막 이렇게 여기서 자유파 있다고 나쁘게 보면 안 돼. 여기서 자유파는 좋은 작용이에요.